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강 외부에 착용하는 장치 중의 하나인 헤드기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는 교정용 미니스크류의 이용으로 헤드기어의 사용이 많이 줄어든 편이지만 고유의 성장 조절 효과를 얻고자 헤드기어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헤드기어는 위턱의 성장을 억제하여 위아래 턱뼈의 균형 잡힌 성장을 유도하는 장치입니다. 다른 얼굴 부위의 성장 발육이 이루어지는 동안에 헤드기어를 이용해서 위턱의 성장을 제한하여 전체적인 얼굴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도록 성장을 유도합니다. 성장기 아동에서는 이러한 성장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성인에서는 턱 성장의 유도보다는 치아 이동이나 고정원 강화 등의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위치아들을 후방으로 이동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최근에는 이러한 목적으로 교정용 미니스크류를 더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헤드기어는 힘을 가하는 방향에 따라 high pull headgear, cervical headgear라고도 불리는 low pull headgear, 또는 combination headgear라고도 불리는 intermediate pull headgear로 나눌 수 있습니다. 치료받는 분의 상태에 따라 교정 선생님께서 적절한 형태의 헤드기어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헤드기어는 facebow와 neck strap 또는 head strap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Facebow는 위쪽 어금니 밴드에 착용하거나 또는 앞선 영상에 나왔던 bionator나 twin block과 같은 기능성 교정장치에 착용하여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facebow에 strap을 걸게 됩니다. 헤드기어의 종류에 따라서 목에 걸거나 머리에 착용하는데, combination headgear는 힘의 방향을 고려해서 둘 다 사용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strap에는 갑자기 과도한 힘이 가해졌을 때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기어는 얼굴에 착용하는 장치인 만큼 주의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다음 영상으로 바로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Happy smile happy together. 여러분의 자신 있는 미소를 위해 항상 노력하는 웃는내일치과입니다.